테스트 서버가 열렸습니다. 5월 12일 오후 2시에 새롭게 적용되는 내용이 공개가 되었는데요. 간단하게 정리해 보겠습니다. 먼저 단순한 상향이 이루어진 각인은 다음과 같습니다. 개선이 될 것이라고 생각했던 배틀마스터가 초심 각인의 단순 수치 상향만 되었는데요. 오랫동안 배마를 키워오셨던 분들에게는 조금 아쉬운 패치가 될 것 같습니다. 마찬가지로 스트라이커도 고인안무 각인의 수치 상향만 이루어졌습니다. 유산 스카우터와 충동 데모닉 두 변신 캐릭터도 특화 계수 상향과 스킬 데미지 상향이 이루어졌습니다. 스킬 데미지의 경우 생각보다 높은 수치의 상향인 것으로 보아 이전의 유산과 충동이 어땠는지 간접적으로 체험을 할 수 있었네요. 블레이드와 리퍼도 수치 상향이 있었습니다. 블레이드는 저번 1월 시너지 너프로 인한 딜 감소를 채워주는 패치라고 볼 수 있겠으나 리퍼는 파티 취업을 위해서는 딜과 함께 무력 조정이 조금 필요하지 않았나 라는 아쉬움이 있네요. 다음은 하향이 이루어진 각인입니다. 차단자 슬레이어가 특화 계수 하향과 함께 블러드 러스트 각성기의 데미지가 너프되었습니다. 유저간의 편차가 심하지만 고점이 지나치게 높다는 코멘트가 달렸는데요. 신직업인 만큼 괜찮은 성능으로 출시가 되어 우려가 되었지만 역시 너프가 따라왔습니다. 포식자 슬레이어는 살아남았다고 보셔도 될 것 같네요. 이와 함께 포격 강화 블래스터는 특화 계수의 하향, 서머너는 스킬 피해 하향, 점화 소서리스는 각인 치명타 피해량 수치 하향을 통해 너프가 되었습니다. 다음은 단순 스킬 조정이 된 직업인데요. 건슬링어가 이에 해당됩니다. 커뮤니티 여론과 달리 과한 성능이라고 보고 있지 않다는 코멘트와 함께 데스파이어 스킬의 단순 조정이 이루어졌는데요. 1월 벨페는 저점을 끌어올리는 패치였다는 게 내부 지표로 판명이 되었다고 봐야겠죠. 마지막으로 개선이 이루어진 각인입니다. 기공사와 데빌헌터는 앞선 공지로 예상하셨듯이 기존 스킬 삭제와 함께 신규 스킬이 추가되었습니다. 각인 자체의 큰 변화보다는 스킬 tripod에 많은 변화가 이루어졌는데요. 두 직업 모두 오래 기다린 만큼 좋은 결과로 이어졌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예상치 못한 각인들의 개선도 이루어졌는데요. 창술사와 기술 스카우터, 호크아이, 억제 데모닉입니다. 창술사는 아이덴티티의 획득량이 대폭 감소하면서 이에 대한 활용 방법이 조금 달라졌는데요. 난무 스킬의 딜 상향과 함께 절제 각인은 상향으로 볼 수 있으며 특화 계수의 집중 스킬 피해량 증가 계수가 새롭게 생겼지만 절정 각인의 효과가 새롭게 바뀜에 따라 정확한 것은 더 연구를 해보아야 알 것 같습니다. 예상치 못한 개선이지만 창술사도 좋은 결과가 있으면 좋겠네요. 기술 스카우터와 억제 데모닉은 항상 동정어린 시선을 받아왔던 각인이었죠. 그래서 그런지 스막에서도 개선 작업을 조금 해준 것으로 보입니다. 기술은 배터리 구조 변경을 통해 직각 사무를 유도하는 패치가 이루어졌으며 억제는 크컷 피격 횟수와 잠식 스킬의 잠식 게이지 획득량 조절, 직각 사무를 유도하는 패치가 이루어졌는데요. 잠식 게이지 관리가 조금 더 용이하게 되도록 만드는 패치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호크아이는 호크 게이지 초당 회복이 오히려 경직된 플레이로 이어졌다라는 코멘트와 함께 게이지 획득 방식이 이전으로 롤백되었습니다. 또한 죽습각인 효과도 변경이 되었는데요. 해당 변경으로 많은 연구가 이어질 것 같습니다. 호크아이도 좋은 결과로 이어졌으면 좋겠네요. 예상했던 배마는 단순 수치 상향, 인파이터는 패싱되는 아이러니한 밸런스 패치였는데요. 살아남은 직업이나 개선 상향받은 직업은 축하드립니다. 추가 개선 사항은 게시판에 꼭 작성해 주시고 다들 일단 누우세요. 그럼 오늘도 즐거워하세요.